조직스토킹, 왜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이 가해자가 되는가? 현대 사회의 충격적인 진실. 인터뷰 형식. 기자 오늘은 조직 스토킹이 급증하는 이유와 관련해 특별히 몇 명의 가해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시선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멋진 감시자의 삶을 선택하게 되셨나요? 할아버지 사라지는 말소리, 우리는 그냥 재미있어서죠. 제사 때마다 우리 우정은 특별해 라고 외치는 그 맛이 정말 신나죠. 젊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거는 아마 나만의 시대를 살기 위한 외로운 외침이기도 해요. 기자, 그래서 속삭이는 거군요. 예를 들어 집 앞에서 그 애가 언제 오려나라고 하며 공사소음이 얽히는 건가요? 그렇게 숨겨진 기쁨을 맛보는 느낌이 어떤가요? 할아버지 콧소리 맞아요. 공사장에서 막대기를 휘저기며 속삭이는 건 매일 일상 같아요. 무슨 기분인지 아세요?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그 감정. 아, 가슴이 두근두근. 기자 그렇다면 이런 일상적인 방법으로 괴롭히는 자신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국 누군가에게는 피해일 수 있잖아요. 할머니 당황하며 아, 그건 좀. 우리도 고독하니까요. 이게 우리의 새로운 소통 방식이라고 할까요? 외부에서 소음이 들리면 더 멀리서 교감하고 택배기사님에게 속삭이는 것도 전통처럼 되어버렸네요. 기자 정말 새로운 형태의 집착이지 않습니까? 일상 대화처럼 끼워 넣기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찌질하다고 생각할 텐데요. 그걸 아십니까? 할아버지 좋아하며 찌질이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우린 예술가들입니다. 우리의 개성이 다들 못 알아보는 슬픈 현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며 끈끈하게 집착하고 있다는 건 철학적이지 않나요? 기자 웃음 아아 집착도 철학이군요. 그렇다면 이들이 결국 피해자에게 집착하는 구조라는 생각은 드시나요? 혹시 그들이 없으면 존재감이 사라진다고 생각하시나요? 할머니 겸손하게 흠 그러게요. 결국 아쉬운 건 우리의 존재가 그들 덕분이라는 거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